Hello. 푸유미 지금 출근하는 거 아니고 지금 병원 가요. 오늘의 푸르미의 데일리 룩은 <laughs> 파리지앵 룩입니다. 며칠 전에 그림 그리다가 쿠키에 강아지가 스트라이프 옷에 빨간 모자 쓰고 있는 거를 보고 이 룩을 완성했습니다. 오늘의 룩은 먼저 자주색깔 모자, 스카프, 달목걸이, 스트라이프 원피스. 이거 촉감 되게 좋아요. 그리고 오늘은 양말에 통굽 샌들 신었습니다. 가방은 요거 모자랑 색깔 맞췄어요. 같은 톤으로. 오늘 푸유미 어떤가요? 푸유미는 오늘 마음에 들었어요.
현재 금정고속도로 도심간 길 강천에서 주례 구간 지체로 이동하고 있고요.
오늘 립도 되게 예쁘게 잘 됐어요.
반대 방향으로도 진안 나들목에서 송서 구간 속도 줄인 채 지나고 있습니다.
라인이 잘 따졌어. 그래서 푸유미 오늘 기분 좋습니다. 날씨도 좋고 푸유미 기분도 좋고.
시간 감안하시면 되고요.
푸유미 병원 다녀올게요. 빠이.